카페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다 뜬금없는 여자친구의 요청에 당황한 A씨. 크게 당황했지만 그런 모습은 전혀 드러내지 않은 A씨는 곧바로 인터넷 서치를 통해 귀 마사지법을 찾게 됐다. A씨는 인터넷에서 잠깐 본 방법대로 여자친구의 귀를 마사지해줬고 사랑이 넘치는 여자친구의 눈빛을 확인하며 위기를 넘겼다. 흔히 귀는 소리를 듣는 장기라고 알고 있지만 귀에는 오장육부가 다 연결되어 있어 제이의 신체라고 부른다. 그만큼 귀는 사람의 신체 중 중요한 기관 중 하나인데 이런 귀에 다양한 방법으로 마사지를 하면 피로 역시 사르르 녹는다. 하지만 많은 사람은 귀 마사지는 물론 하는 방법조차 모른다. 그런 사람을 위해 준비했다. 여기 하는 방법과 함께 사진을 첨부했으니 잘 따라해 연인에게 좋은 점수를 얻어보자. 일. 귓불 늘이기. 귓불 늘이기는 집중력을 높여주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귓불을 잡고 이십 회 정도 늘렸다 줄였다를 반복하기만 하면 된다. 이 마사지를 하는 순간 집중력이 높아져 평소 보이지 않던 남자친구의 장점이 보일 수도 있다. 이. 귀 꾸기기. 귀 꾸기기를 하면 척추와 어깨에 아주 좋은데 귀의 위아래를 손으로 접어 삼십 회 정도 구겨주면 된다. 이 마사지를 하는 순간 척추와 어깨에 해당하는 반사구가 자극을 받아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. 삼. 귀 잡아당기기. 귀 잡아당기기는 알레르기와 편도선 질환에 좋은 효과를 발휘한다. 가장자리를 잡고 바깥으로 펴주는 걸 반복하면 알레르기로 고생하던 내 편도선이 잠잠해지는 걸 확인할 수 있다. 사. 귀 꼭꼭 누르기. 귀 꼭꼭 누르기는 소화 기능을 향상시켜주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다. 이름 그대로 귀 부위를 삼십 회 정도 강하게 눌러주면 되는데 너무 아프지 않게 누르다 보면 편안한 속이 느껴진다. 오. 귀 걸어 당기기. 귀 걸어 당기기는 귀를 엄지와 검지 사이에 넣고 잡아 십 회 정도 잡아당기면 된다. 이 마사지는 체내 대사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며 피로했던 몸에 활기를 줄 수 있어 자주 하면 좋다. 육. 귀 마찰하기. 귀 마찰하기는 위에 다른 마사지보다 더 간단하다. 그냥 귀가 뜨거워지도록 삼십 회 정도 마찰을 해주면 된다. 이 마사지는 무기력증을 완화해주는 것은 물론 요즘처럼 추운 겨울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.